여긴 안 발라요. 아, 물건입니다, 물건. 안 묻었어. 미친 것 같아, 이거 파운데이션. 입자가 진짜 고와요. 겉보속촉 메이크업을 바르세요. 여러분, 이거 진짜 왜 안 사는 거야? 얘네를 만난 이후로부터 제 삶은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써줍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honzz입니다. 제가 오늘은 무슨 컨텐츠를 준비할게요? 다 아신다고요? 제가 요즘에 기가 막힌 코시국 뷰티 아이템들을 찾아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여러분, 이제 베이스부터 차례대로 보여드릴게요. 마몽드 에브리데이 선 스틱입니다. 이게 원래 제가 노랑이를 썼었어요. 이번에 AD가 됐나? 파란 아이로 바뀌었더라고요. 일반 액체 선크림 같은 경우에는 손에 묻잖아요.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약간의 찐득함은 있잖아요. 근데 얘는 바르기도 되게 간편한데 진짜 보송보송해요. 마스크를 이렇게 쓰잖아요. 저는 귀찮으면 여기 광대 부분에 기미가 가장 많죠? 이마 그리고 여기 옆볼만 바르고 그냥 뛰쳐나가요. <laughs> 여기는 안 발라요. 제가 얘를 사용감 때문에 너무 반해가지고 샀는데 미세먼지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요즘에 미세먼지 얼마나 심해요, 그쵸? 일단 백탁 없지, 유분감 없지, 흡수시킬 필요 없지. 그래서 너무 간편하게 요즘 잘 쓰고 있습니다. 4통째인가 5통째인가 그래요. 이건 진짜 찐으로 제가 잘 쓰는 선스틱입니다. 자, 그 다음은 베이스 제품입니다. VDL 루미레이어 로지 퍼펙트 프라이머. 베이스에 뭔가 선입견을 깨준 제품이라고 해야 될까요? 제형이 처음부터 진짜 독특했어요. 페인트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처음에. 약간 뭔가 페인트 같지 않아요, 여러분? 근데 얘가 피부에 너무 잘 밀착이 되고 뭔가 얼룩덜룩했던 톤을 보정시켜주고 자연스럽게 얼굴이 밝아지더라고요. 베이스를 잘 안 발랐던 이유가 아무리 내가 좀 약간 잘 펴발라도 모공 끼임이 살짝 있고 약간 들뜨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저는 베이스 메이크업을 차라리 건너뛰었거든요. 얘를 만나고 나서 이거 봐요, 여러분. 아까 그 페인트 같던 느낌이 없어졌죠? 이렇게 그냥 흡수돼서 밀착돼버려요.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급한 날에는 이 베이스만 바르고 나갈 만큼 피부결이 정돈되면서 화사하게 톤업이 되는 그런 베이스입니다. 좀 공들여서 화장해야 된다 할 때 얘를 꼭 쓰고, 아니면 그냥 진짜 빨리 파운데이션이고 쿠션이고 뭐고 그냥 빨리 나가야 된다면은 또 얘를 쓰고, 뭐 아니면 도인데 어찌됐든 얘를 쓰네요.
더스토리오브후 공진향: 미 벨벳 리퀴드 파운데이션 21호. 제가 사실 파운데이션을 잘 안 쓰고 쿠션을 주로 많이 쓰는 스타일이에요. 제 피부 타입 자체가 약간 복합성인데 이게 약간 파운데이션으로 올리면은 두꺼운 그런 느낌이 좀 싫고 이게 기름이 나오면서 약간 그 분리되는 느낌 알죠? 파운데이션이랑 피부랑 분리되는 느낌. 그런 느낌이 좀 싫어서 차라리 커버를 컨실러로 몇 번 더 해도 쿠션을 사용해야겠다 그런 취향이었는데 아, 물건입니다, 물건. 정말 가벼워요, 여러분. 진짜 가벼운데 마무리감은 보송한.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마스크의 묻어남이 정말 적어요. 제가 항상 마스크를 쓰고 나가면은 이 줄 자국이 남았거든요. 그러니까 식당 가면 잠깐 벗잖아요. 늘 이 마스크 줄 자국이 있었어요. 얘를 <laughs> 사용하고 나서 밖에 나가가지고 마스크를 벗었는데 이 줄 자국이 없는 거예요. 나 진짜 깜짝 놀랐잖아. 이렇게 펌핑 타입이에요, 여러분. 너무 묽진 않은데 이렇게 스르르르르 흘러요.
제형 자체는 촉촉해 보여. 촉촉하고 살짝 짜면 흘러내리거든요. 근데 피부에 닿았을 때는 보송하게 마무리돼. 근데 속은 건조하지 않고.
마스크 테스트하는 영상을 지금 바로 보시죠. 제가 여기만 남기고 <laughs> 여기는 씻고 왔습니다. 집에 있는 퍼프 아무거나를 이용해가지고 발라주시면 돼요. 색깔은 저한테 아주 찰떡입니다. 진짜 투명하고 매끄럽게 발려요, 여러분. 반 발랐는데 어때요, 여러분? 되게 자연스럽게 커버되죠? 붉은기도 싹 잡히고. 마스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새 거임. 자, 이렇게 하얀색 마스크 코를 좀 만들어주고 써볼게요. 그 다음에 여긴 안 발랐으니까 <laughs> 여기를 치고 있지?
와, <laughs> 진짜 여러분, 아니 진짜 어떻게 이래? 보이실까요? 말도 안 돼. 진짜 하나도 안 묻었어. 요만큼 또 짜가지고 반대편에 발라줄게요.
아, 진짜 대박이다. 여러분 진짜 마스크 줄이 안 생겼다니까? 난 그게 진짜 신기했어. 그리고 제가 솔직히 방금 엄청 공들여 바른 게 아니잖아요. 그냥 평소에 쿠션하는 대로 막 했는데 이거 one take로 보여줄 수 있을까? <laughs> 진짜 one take로 보여드리고 싶다. 대박이야. 다시 한번 해보자. 저도 신기해요, 여러분. 여기.
여기 여러분 콧 부분 요거 철사 있는 부분에 살짝 묻은 거 보이시죠? 요거 말고는 안 묻었어. 진짜. 진짜로 진짜 미친 것 같아, 이거 파운데이션. 두껍지 않게 올라가는 만큼 커버력이 그렇게 높진 않은데 자연스럽게 표현되면서 마스크에 묻지 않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즘 시국에 정말 괜찮은 파운데이션인 것 같아요. 더 히스토리 오브 후 공진향 미 벨벳 파우더 팩트 21호. 요거는 팩트예요, 여러분. 팩트. 이제 점점 여름이 다가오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피지라든지 땀이라든지 메이크업 무너지기 딱 좋잖아요. 그럴 때 파우더로 한 번 더 정리를 해주면 얘네들이 테이프 붙인 것 마냥 붙어있게 되잖아요. 이 팩트도 진짜 괜찮더라고요, 여러분. 입자가 진짜 고와요. 요거는 너무 이렇게 긁지 마시고 가볍게 톡톡톡톡 한 다음에 유분기가 많은 요런 T존? 완전 가루 파우더, 투명한 파우더 느낌이 아니고 살짝 화사해지는 느낌이 있어요. 좋아. 와, 뽀송해졌죠? 요거 추가로 들어있는 매끌매끌한 퍼프로 한번 싹 쓸어가지고 그 부분에만 약간 밀고 톡톡톡톡 밀고 톡톡톡톡 이렇게 하시면 커버력이 조금 더 높아지면서 유분도 정리를 해주고 마무리를 보송하게 해주면 마스크의 묻어남도 훨씬 덜하겠죠. 이렇게 베이스 메이크업을 하면 겉보속촉 메이크업을 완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루나 롱래스팅 팁 컨실러 1호 라이트 베이지입니다. 원래는 웨이크메이크 거 컨실러를 썼는데 이번에 얘로 갈아탔거든요. 루나 거. 눈밑을 밝혀주는 하이라이터 겸 컨실러로 쓰고 싶어서 1호로 주문을 했고 커버력도 되게 좋고 이질감이 별로 안 느껴지게끔 blurring 된다고 해야 되나? 굳이 다른 데를 막 엄청 많이 커버하지 않고 여기 눈 밑이랑 요 이마에 있는 트러블만 살짝살짝 얘로 해주고 있는데 너무 괜찮더라고요. 컨실러는 사고 싶은데 약간 합리적인 가격대를 원한다 하시면 이 루나 컨실러 추천드립니다. VDL 엑스퍼트 컬러 프라이머 4 아이즈 세레니티입니다.
얘랑 얘는 이제 사용한 지 2년은 최소 2년 넘은 것 같아요. 너무 잘 쓰고 있는 아이들인데 얘는 아이 프라이머고 이렇게 팁으로 되어 있어요, 여러분. 얘는 정말 소량만 사용을 하셔가지고 손등에 더하신 다음에 펴발라주시면 되는 거고 눈 위에랑 눈 밑에 이렇게 발라주시는 게 좋거든요. 쌍꺼풀에 섀도우 끼임이 있어요. 그리고 이게 점점 유분이 섀도우가 섞이면서 날아가거든요. 근데 얘가 그걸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정말 나는 오늘 화장을 공들이고 오랫동안 밖에 있는다. 그러면 얘는 빼먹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스카라 번지는 분들 바르세요. 눈이 되게 움푹 들어간 타입이거나 쌍꺼풀이 없으신 분들 아니면 눈두덩이에 살이 많으신 분들은 다 번지잖아요. 꼭 아이 프라이머를 써보시기 바랍니다. 신세계가 열릴 거예요, 여러분. 한 번 사면 또 되게 오래 써요. 굉장히 소량만 쓰기 때문에. 그래서 이 아이를 추천드립니다. 글린트 바이 비디보브 아이 팔레트 2호 문 피버입니다. 이 컬러들 중에서도 얘네 둘을 가장 많이 사용을 하는데 얘가 진짜 대박입니다. 이 펄감을 어떡하죠? 어떻게 말하지? 요즘에 얘밖에 안 발라. 얘밖에 안 발라 진짜로. 얘가 음영을 살짝 주는데 오팔 펄이랑 금빛 펄이랑 섞여 있어요. 여러분 이거 진짜 왜 안 사는 거야? 이거 진짜 지금 얘네들이 보이는 만큼 발색이 쨍하지 않고 되게 자연스럽거든요. 얘는 약간 코랄빛이 돌면서 살짝 펄 입자가 조금 더 커요. 그래서 저는 얘는 한 번씩 눈 밑에다가 발라주고 메인은 얘로 사용을 하거든요. 친구들 보면 펄이 막 여기 막 붙어있는 애들 있잖아요. 잘 밀착도 안 되고 너무 커서 잘 떨어지는 건데 얘는 정말 펄이 영롱한데도 그렇지 않아. 흩날리지 않아요. 그냥 여기에만 딱 있어. 얼굴에 막 붙지 않고 펄의 영혼을 갈아 넣은 브랜드예요. 여러분 이 섀도우 꼭 써보세요. 디자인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그냥 저거 두 개 들어가 있으면 나머지 두 개 안 써도 사세요. <laughs> 우리 이제 마스크 쓰니까 눈 살려줘야 되잖아요. 글리터 탁 얹어주면 난리나 진짜. 다 쳐다봐. 그 다음에 마스크 벗고 나서 누가 실망해도 뭐 어쩌라고. 내 만족인데. 요거는 멜릭서 비건 립 버터 3호 레드벨벳입니다. 뭔가 립스틱까지 바르고 나갈 상황은 아닌데 혹시라도 마스크를 벗게 되면 내 입술이 너무 창피해. 그럴 때 요 립밤 너무 괜찮아요. 내 입술 컬러랑 진짜 자연스럽게 어우러지거든요. 그러니까 컬러 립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되게 막 쨍하지 않고 자연스럽죠? 컬러 되게 자연스럽지 않아요, 여러분? 그리고 되게 촉촉해요.
3CE 소프트 매트 립스틱 머머링 홀리시크. 마스크에 정말 안 묻는 립스틱이고 안 묻는다고 해서 매트하다? 절대 아닙니다. 텍스처가 그냥 저세상 텍스처예요. 딱 바르면 입술 끼임이 없어. 근데 또 발색은 어마무시합니다. 근데 어떻게 마스크에까지 안 묻냐고. 난 너무 신기해. 얘를 베이스로 바르고 얘를 포인트로 입술 안쪽에 발라주거든요. 완전 다크한 레드가 아니고 약간 핑기 도는 레드예요. 그래서 조금 더 자연스러운 느낌이 있어요. 입술 너무 건조하고 막 이래가지고 매트 립스틱은 나랑 안 맞다 이러고 있었는데 얘네를 만난 이후로부터 제 삶은 바뀌었습니다. 케이스도 이쁘고 다 좋다 이거야. 근데 얘는 아직 살아남아 있는데 얘는 부러졌어 이렇게. 진짜 마음이 너무 아파. 정말 코시국에 적합한 아이템이에요. 요거 한번 올리브영 가서 발라보세요. VDL 엑스퍼트 컬러 치크북 모노 202. 정말 컴팩트한 디자인 아닌가요? 딱 납작해가지고 어디 여행 갈 때 그냥 쏙쏙 넣어서 다닐 수 있어요. 이 치크는. 컬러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야, 아직 심지어 얘도 안 뗐어. 아까워서. 봐봐요, 여러분. 너무 예뻐. 한쪽? 안 한쪽. 너무 괜찮죠? 이렇게 막 진하게 해도 과하다는 느낌이 안 들어. 이렇게 써줍니다.
네, 여러분, 코시국에 정말 괜찮은 뷰티 아이템들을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에 적어놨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알림 버튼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어색해! 그럼 여러분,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